안녕하세요. 오늘은 계란찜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계란을 이렇게 깼어요. 여기다 이제 양념을 할 거예요. 설탕, 소금, 다시다예요. 후추도 조금, 아주 소량을, 이 정도만요. 이렇게 대충만 풀어주세요. 여기다가 물을 부어줄 거예요. 계란 중량의 2배 정도의 물을 넣었어요. 대충 이렇게 저어주시고요. 자, 송송 썬 대파를 넣어주세요. 쪽파가 있으면 쪽파를 넣으시면 더 좋아요. 자, 랩을 이렇게 씌워주세요. 자, 구멍을 군데군데 이렇게 좀 내주세요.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넣어주세요. 전자레인지에 11분 돌렸어요. 양이 조금 많아서 11분 돌렸습니다. 계란찜이 완성됐어요.